네.
오늘 여기서 먼저 얘기를 하고 가자, 세리야.
음.
오늘 원래 우리가 이제 글램핑 카페를 가려고 했는데요.
응, 맞아. 근데 시간 네 시.
갑자기 이제 거기가 네, 어, 네 시에. 그래서 세리가 음. 카페를 골랐는데 엠제트 커피라고 사진을 보냈어요.
음.
근데 어, 잠깐만 어디서 많이 본 데인데?
<laughs> 응.
그러니까 여기 코이카페, 그 코이티비에서 운영하는 곳이에요.
거의 카페, 엠지 카페.
예, 이름을 엠지 카페로 바꾼 것 같아요. 상표권 때문에. 그래서 오늘 여기 와봤습니다.
네.
저도 오고 싶었고 또 예, 와보고 싶었어.
와, 저도, 저도 가보고 싶었어.
너 근데 여기 알아? <laughs> 가방 어디서? 아니 근데 여기 누가 운영하는 건지 알아?
그 유튜브, 그 아까, 아까 사람이에요.
어, 유튜버 이름 모르지?
그, 아까 그, 아, 그, 아,
아까 사람? 아, 그분 아니야. 그분은 어, 내가 아는 분이고. 어, 맞습니다. <laughs> 쑥스러워.
어쩐지 제가 그, 뭐지?
어,
틱톡에서 아니면 릴스에서 보고 like 엄청 많아.
어, 음, 음. 아, 그래?
응, 이거, 음, 어,
어, 여기 유명하지. 여기 구독자, 유튜브 구독자 백십이만 명. 엄청 많지. <laughs> 이따가 내가 얘기할게.
가자.
안녕하세요.
어, áo dài 또 있어요.
띠엔, 이거 우리 촬영 괜찮아요?
네, 전혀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얼굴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아, <laughs> 띠엔은, 아, 얼굴은 우리 처음 봤잖아요.
어, 예쁘다. 응.
네.
그건 뭐,
뭐 골라. <laughs> 아메리카노 있어요?
네, 아메리카노 있어요.
음. 그리고 요즘에 연습하는 거 있죠?
어, 이거 따뜻한 라떼예요.
예, 그, 예, 저 그것도 하나 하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하고 두 잔 주세요.
어, 뭘.
세리,
그, 그 빙수 안 먹어요?
빙수 있어요.
어, 봤구나. 망고 빙수.
응.
프리미엄 값화로. 이것도 하나 주세요.
네.
오케이.
음.
이거만 개면 빵이
아니, dạ không.
빵 안 먹어? 망고 먹을 수 있어요?
어, 망고. 에, hết hết rồi 미니 đúng không? 지금 미니 망고만 팔아요.
어, 그, 그, 아, 이거 먹어봐봐.
아, 한번 드셔보, 네, 한번 드셔보세요.
아,
이거 이렇게 잘라줘요?
네.
네.
그거 뭐야?
어, 사면 우리 잘라줄게요.
아,
응, 맛있다. 달아. 왜?
좋아. 아, 농담이고.
좋아?
다른 거 먹어요.
맛있어요. 이것도 하나만 주세요.
맛있는데요?
이거 하나가 아니고 어떻게 팔아요?
네. 어, 이거 우리 킬로 팔아요.
이 킬로그램요?
네, 일 킬로 십만 동이에요.
이거를 이 킬로그램를 여기서 다 먹고 가야 돼요? 아, 가져가는 거죠.
손님 마음대로.
아, 그러면 몇 개만 잘라주면.
어, 일 킬로 사면 반 우리 드리고 반 포장해 드릴게요.
네, 네. 네네네.
어때요?
오케이.
네.
그렇게.
아, lấy cho em một piece rồi đây nè. 알겠어요.
알겠어요.
와,
그러면 저 사십육만 원.
네, 알겠습니다. 저희 앉아 있을게요.
áo dài 또 있네요? 또
여기 이 층도 있어요.
이 층 콜비티.
아, 코이비티구나.
칼부디 뭐예요?
어, 코이비티 뭐 하죠? 네일 아트하고
네, 네일 있고.
아,
메이크업 음, 있죠.
어? 치킨
이거 미니망고.
미니 망고.
어, 맛있어.
아,
가자, 야. 여기 앉을까? 좋다.
어, 콩카페 분위기 같아.
어?
콩카페 분위기 같아.
어, 이거 뭐야?
맞아요?
아, 바우처구나. 나중에 이것도 받으러 가자.
아,
어, 여기는 그 세리한테 얘기해줘야지. 여기는 그 코이티비라는 유튜브 프로그램이 있어. 채널이 있어.
음,
거기서 운영하는 카페고, 그 코이티비는 오래전부터 호치민에서 이제 어, 유튜브 활동을 시작했는데, 나한테는 이제 되게 고마운 채널이지.
어, 코티비예요? 아,
왜냐면 내가 쉽게 유튜브 채널을 운영할 수 있게 어, 해준 곳이고, 이렇게 어떤 기둥 같은 그런 유튜브 채널.
아, 진짜요? 음,
그래서 나한테는 어떻게 동기부여도 되고 또 어, 시작할 수 있는 용기를 준 곳이기도 해.
어,
되게 고마운 데고, 지금도 어, 활동 열심히 하고 있고 굉장히 열정적으로 하고 있어.
어, 진짜요? 아, 아, 신기하다.
음, 음.
<laughs>
이거 전화, 전화기 알아?
음, 아, 옛날 거.
음, 이거 옛날 거지. 여보세요?
<laughs> 뚜벅이입니다.
<laughs> 떡볶이 아니고요.
뚜벅이입니다.
<laughs> 네.
뚜벅이, 뚜벅이입니다.
네. 이거 왜,
어? 왜 하트예요? <laughs>
어? 아, 원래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야. 모양 만든 거야.
어,
잘 만들었다.
뿅.
음, 이거 오이시드 <laughs> 나 오이시구 날에 하지 마.
우와. 오이시쿠라레.
<laughs> 그래서 응.
<laughs> 창피해. 아, 오빠가 그거 올려서 다시 벌써 너무 창피했어요.
아, 뭐 봤어? shorts? 아,
그래서 친구한테 삐걱삐걱 뭐 무슨 뜻인지 물어봤어.
아 진짜? 물어봤더니
그 어색한 거? 그 너 어색해서 그 자연스럽지 않아서 이렇게 삐걱삐걱 불렀어.
음, 아, 그렇지.
맞아요?
어. <laughs> 카푸치노 한국에서 내가 겨울에 이거 많이 마셨어.
응. 아,
이건 여름에보다는 겨울에 뭔가 눈 내리고 이럴 때.
응. 따뜻하고 눈?
음.
아, 크리스마스 야,
아, 호치민은 베트남 눈이 없구나.
없어요.
음.
그래서 한국이랑 부러워요.
한국은 눈이 있지.
음, 그래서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너무 따뜻한 분위기.
추워.
좋아하는데 분위기가 너무 참 좋아.
<laughs> 아니야, 추워.
추운데 막,
<laughs> 처음 내릴 때는 막 와 그러는데 나중에 이제 막 도로에 쌓이고 차에 쌓이고 세차해야 되고 막 길이 더러워지니까.
응, 근데 나는 더러워지고, 음,
안녕하세요.
어,
네. 어, 직접 잘라주셨어요.
어,
어, 일 너무 많은데?
이거 <laughs> 어떻게 다 먹어?
<gasps> 야, 이거 <laughs> 잠깐만, 이거 어떻게 먹어?
잠시만 이거 조금 먹겠는데 이따가 우리 포장해드릴게.
아, 아, 잠깐만, 이게
아, 알겠어요. 고마워요. 이거 와, 대박이다. 엄청 크다. 이거 어떻게 다 먹지?
오늘도 먹방이네요.
어, <laughs> 야, 우리 어, 응.
어제, 어제도 많이 먹어서 힘들었는데 오늘도.
우리 어저께, 어, 어저께도 엄청 먹었는데 일단 먹어보자.
네,
진짜.
망고, 오늘 망고 날이에요.
아니, 이렇게 많이 올려줄 줄 몰랐어.
와, 이거, 이거, 이거.
엄청 많다. 이거 어떻게 먹어?
뭐 이거 먹어요? 연유?
어, 거해.
조금만 넣고 된다 먹.
어. 자, 이거 스타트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여기서부터 먹어야 되나? 어, 어, 야.
아, 오, 지하 만든가? 우리가 곧 지하 만들어.
아, 지하를 만들었다고? 야, 씨. <laughs> 근데 땅굴을 팠네?
<laughs> 아, 맞아.
야, 우리 여기서 만나자, 그러면. 나도 여기서 팠, 어, 어, 팠네.
응. 응. 봐봐. <laughs>
대박.
이렇게 빙수 먹으면 이렇게 먹잖아.
나
아니야? <laughs>
구멍을 팠어요.
응. 안녕.
<laughs>
이렇게.
우리 이거 하자. 이거 쓰러뜨리는 사람이,
응. 아, 누가, 누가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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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러뜨리는 사람 한 대 맞는 거야.
응. 오케이.
좋아.
아, <laughs> 먹기도 힘- 힘들어.
자, 자, 잠깐. 대신에, 야, 야. 대신에 한 번씩 이거 분명히 건져서 먹어야 돼.
맞아, 맞아. <laughs> 조금씩 조금씩.
알았어.
내가 이길 거야.
야, 이거 너무, 너무 가쪽으로 돌리는 거 아니야?
<laughs>
알았어. 어? 거, 아. 그러니까. 와.
누가? 오빠잖아. 내가 안 했, 안 했잖아.
뭐, 뭐, 야. 지금 너가 건드렸을 때 이게 쓰러진 거야.
아, 아니, 다시, 어, 어.
카메라 돌려? 비디오 판독? 아, 다시 하기 힘들어. <laughs> 잠깐.
오빠 보통 이마트 자주 가요? 아, 아니지.
여, 어, 롯데마트 가지, 롯데마트.
신문에 있는데. 응, 롯데마트.
음, 이마트는 여기밖에 없잖아, 지금.
응.
호치민에.
호주민 세 개 있거든?
음. 호치민에 세 개 있다고?
응.
아, 진짜? 나 몰랐네. 한국에는 이마트도 있고, 일 마트, 이 마트, 삼 마트, 사 마트, <laughs> 오 마트, 왜 백마트까지 있어.
응. 일. 거짓말 하지. 너 맨날 놀러.
됐어요.
<laughs> 진짜요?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일 마트, 이 마트, 삼 마트, 사 마트, 오 마트, 육 마트, 칠 마트, 팔 마트, 구 마트.
아예. 아니, 안 믿어요.
<laughs> 아, 너 진짜 사람 너무 안 믿는다.
<laughs> 오빠만 안 믿어요.
<laughs> 아, 나 잠깐, 아, 너무 차가운 거 먹었더니.
아니, 먹어.
<laughs> 아, 손 시려워서 그래.
먹으세요. 계속 먹어요. <laughs> 안 돼.
잠깐만. <laughs>
위험해.
빨리 퍼라. <laughs>
웃겨.
야, 거의 다, 거의, 야, 거의 다 쓰러졌어, 이거.
<laughs>
잠깐만. 어!
저 봐봐.
아, 어, 그냥 때려.
어떡해? 내가 이럴 거 몰라.
거침없이 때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에이.
에이, 아니, 내, 내가 입 아파요.
그지. 알, 알고 있었어.
어.
보통 이렇게 잘 못하더라고, 이거.
응, 맞아. 베트남에서 이런 거 안 해.
한국 사람들은
응.
이거 진짜 피날 때까지.
어, 진짜?
<laughs> 음, 남자들 뭐 게임 같은 거 하고 그러면은 이거 딱밤하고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거.
응. 아, 응. 아,
예전에 친구들하고
이런,
저녁 일곱 시부터 다음날 아침까지 때렸거든.
응. 응.
세 명이서.
<laughs>
진짜 <laughs> 농담 아니고 양쪽에 피나고 처음엔 이거 했는데 이제 맞을 데가 너무 아프니까 그 다음에 이마.
응. 응. 어.
근데 이것도 이제 여기서 이마에서 피나니까 너무 아프니까 그 다음에 이거 이제 <laughs> 남자들은 좀 그래.
어. 어, 이거. <laughs> 우와.
이게 좀 한번 이게 어, 이게 꽂히면
쌤이요? 그때 그 이런 거 때문에 싸우는 거 아니에요?
아예 아니야. 우, 그러니까 얼굴은 웃는데 눈에서 눈물 나지.
응.
이렇게 막 웃으면서 눈물 나지.
응.
진짜.
우와, 엄청 아파.
아, 너무 아팠어.
우리가 베트남 사람 이거.
아, 그거 더 아프다. 난 그게 더 싫다.
응.
귀 때리는 거.
이렇게 귀 때려.
음.
응. 해봐.
너 한번, 한번 해봐봐.
귀. 자. 한 근데 내가 힘이 없어.
음. 아. <laughs> 야, 잠깐. 힘없다며. 아, 아파.
<laughs> 웃겨.
야, 이거는 기분이 더러운데. 아픈 게 문제가 아니고 기분이 안 좋다. 아, 근데 이게, 이거 좋다.
오빠 이거 말했네.
이게 더 이상 밑으로 내려오지 않게 딱 지켜주네.
응, 응.
센스 있네.
센스 있네. <laughs>
발음 조심해라. 센스.
왜? 그럼 그거 뭐가 안 센스요.
<laughs> 하지마. 위험하다.
<laughs> 위험해.
음.
위험해.
이거 다 먹었어요. 세리가 다 먹었어요.
저 한 두 개 먹었나? 근데 세리가 다 먹었네?
어, 어, 내가 다 먹었습니다.
<laughs> 망고는 엄청 많아서 우리 이거 가, 포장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드세요.
우리 이거 포장해 주세요.
음.
네. 세리 가져가라.
아?
이거 가져가면 안 돼? 나는, 난, 어, 난 안 먹을 거야, 아마.
아, 제가? 그래, 제가 이따 학생들한테 주고.
음. 음.
제가 포장해 드릴게요.
네.
네.
맛 괜찮으세요?
비
맛있었어요. 음. 저희는 맛있게 먹었어요. 오늘 어쨌든 간에 뭔가 숙제를 해낸 느낌? 한번 와봐야지 했는데 세리 덕분에 여길 왔어.
응. 됐어?
감사합니다. Come on.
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Thank you.
됐어요.
สวัสดีค่ะ.
감사하지 마세요.
<laughs> 네.
<laughs> 부담스러워요.
<laughs> 너 웃긴다.
<laughs>
먼저는 칭찬해달라며.
어?
칭찬해달라며. 막상 칭찬하니까 또 왜 싫어해?
응. 어, 내가 잘했네.
어, 어, 너 잘했어.
그 지금 어디 가요? 집에 가?
아니, 밖에 나가보자, 일단.
어, 그래.
여기 너무, 어,
비가 좀 있지. 잠깐만, 제가 좀, 좀 더 짧게 한 게.
갑시다.
옛날 텔레비전,
옛날 티비. 세리 이런 거 본 적 있어?
옛날 티비.
옛날 티비?
응, 옛날 집에서 이런 거 있었어.
어? 집에 이런 거 있었어?
옛날, 옛날에 어렸을 때 있었지.
옛날에 있었어, 너도? 너 어렸을 때 이런 게 있을 줄. 어, 어, 시골에서.
시골이잖아.
음.
따라따라따라따라.
저희 갈게요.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가자. 어, 비 그쳤다.
어. 어, 지금 날씨가 좋다.
날씨 좋지?
응.
걷기에 딱 좋은 날씨 아니야?
어?
걷기에 너무 좋지 않아?
응. 아, 그거지. 그거요.
어, 맞아.
이마트 쪽으로 가,
저거 이마트 가나?
이마트 거기잖아.
아, 안 된다. 비 온다. 비가 조금씩 온다.
우사 있잖아요.
아, 너 우산 있다고?
어,
여기서 이마트 멀어.
맞아, 맞아. 아, 비, 비 왔다.
어, 비 온다. 안 된다.
응.
비 온다.
우산 쓸래요?
어, 우산 있으면?
있어요.
어?
있어.
여기 있어? 나한테 있어?
내가 가져왔잖아요.
아, 그렇지.
어디요?
이걸 열어. 우산을 꺼내.
와.
이걸 닫아.
오.
괜찮아.
근데 비 조금만? 빵!
어?
어, 근데 우리가 같이 가면 이렇게 못해.
왜?
어?
왜 못해? 아니야, 넌 써. 나는 안 써도 돼.
아니요.
어. <laughs> 야, 너무한 거 아니냐?
<laughs> 왜 나만, 혼- 내가 혼자 사?
뭐. <laughs> 보통 이렇게 얘기하면 아니야, 같이 써.
그럼, 그럼 안 되지.
그러는데 그냥 푹 써버리는데. 여기, 아, 나는 이거 너무 시원해서 좋아.
어, 근데 바람 많이.
음, 바람 많다.
응. 바람?
여기 이렇게 한 바퀴만 돌자.
응. 그럼 이거 필요 없어.
괜찮아? 너 메이크업 지워지면 사람들이 못 알아볼 수도 있는데.
응. 허. 오빠 너무하네.
세리가, 세리가 아니고 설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
또 삐끼도 삐끼도 하고 이거 삐걱삐걱 되고 지금 세리 아니고 세러?
아, 너, 아, 너 진짜 놀리, <laughs> 놀리는 거 너무 재밌어.
하이. 지금 오빠 싫어졌어.
아, 싫어졌다고?
네.
<laughs> 원래 싫어했잖아. <laughs> 좋았던 적이 있었어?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원래 싫어했어요.
아, 이제 여기 그랩 찍을 때 아도라 찍고 왔지.
아, <laughs> 똑똑하네, 오빠.
야, 그게 뭐 똑똑한 거야. 너 그럼 여기 어떻게 찾아왔어? 아, 사도라.
아사로라.
<laughs> 죄송, 죄송합니다.
<laughs>
사, 사도라다, 사도라. <laughs> 아도라래. 아, 사도라, 사도라.
오빠 최고.
어. 더 이상 뭐 여기가 갈 데가 없어.
어.
어.
끝났죠?
저희는 오늘 여기까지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끝났어요?
어. 어, 이미 분량을 너무 많이 찍었어.
음.
음. 아무튼 세리야 인사하고 가자. 어, 여기 화질 엄청 깨끗하게 나온다.
어?
여기 되게 깨끗하게 나와.
어. 안녕히 계세요.
네.
<laughs>